지난 팔 일 민족통일협의회 창설 삼십팔 주년 기념행사와 민족통일 전국대회가 경주에서 열렸습니다. 대회는 민족의 염원인 평화통일 달성을 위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서로 화합하는 행사로 매년 개최되고 있는데요. 협의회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창설 이래 민간 차원의 대국민 계도활동과 통일활동을 펼치며 국민들의 올바른 통일관 정립과 평화통일 의지배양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해오고 있습니다. 도민 모두가 하나된 경상북도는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. 경상북도 화이팅! 서울에서 열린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폐회식에서 경상북도가 제백일 회 전국체전 대회기를 전달받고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갑니다. 이날 폐회식에서는 차기 대회 개최지인 경북을 알리고 경북 개최의 역사성과 상징성을 대내외에 알렸습니다. 경상북도는 차질 없는 준비를 위해 이번 대회 운영 전반을 모니터링하고 그 결과를 분석 반영해 완벽한 대회 운영 능력을 갖출 계획이라고 합니다. 제백일 회 전국체육대회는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칠 일간 구미시를 중심으로 치러질 예정이라고 하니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문화로 여는 미래의 길이라는 주제로 이천십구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가 사십오 일간의 대장정의 문을 열었습니다. 올해로 십 회째를 맞은 엑스포는 언제든 즐길 수 있는 연중 상시문화박람회로 운영되는 첫 행사라고 하는데요. 이번 엑스포에서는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신라천년 미래의 천년, 찬란한 빛의 신라, 비움 명상길과 인피니티 플라잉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볼거리라고 하니까요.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펼쳐지는 이천십구 경주 세계문화엑스포로 가을 나들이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
음.